여러분, 저희 오늘의 점수는 5점 만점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리 태구리입니다.
구리 태구리입니다. 와, 대박이다. 와.
와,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저희 동네에 있는 분식집을 털어왔어요.
네, 아, 진짜 막판에 가가지고 아주머니를 되게 긴장시키게 했는데요. <laughs> 다 주문했어요. 남은 거 다 달라고 해서 다 이렇게 갖고 왔는데 튀김이 너무 많죠, 여러분.
맞아요.
아, 진짜 총 얼마 들었죠, 저희?
14,000원어치인데 진짜 완전 푸짐해요.
진짜, 진짜,
이거 이렇게 배달시키면 거의 2만 원 넘게 드는데 진짜 동네에서 이렇게 사가지고 저희가 대박 맛있게 먹을 거고.
진짜. 대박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쌀떡볶이고요.
<laughs>
그리고 어묵도 갖고 왔고, 튀김의 종류가 몇 가지나 있죠?
거의 고추튀김, 김말이, 계란, 만두, 그다음에 야채튀김, 군만두 뭐 이렇게.
새우! 새우도 있어.
아, 새우도 있고 진짜 한 7, 8가지 되는, 한 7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순대도 있어요.
계란도 있고. 순대도 저희가
이거 뭐지? 내장인가?
<laughs> 내장.
간 좋아.
간이랑 허파. 나 허파 되게 좋아해.
아, 그리고 저희가 소스를 두 가지 준비했는데
이거는 여러분 와사비를 탄 간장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치킨 소스인데 치킨 양념 소스예요. 좀 매운맛이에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소금, 소금 안 보이나? <laughs> 소금 여기 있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저희 너무 배고파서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여러분.
아, 맞다, 맞다.
<laughs> 음료수가 있는데 여러분, 오늘 음료는 발포 비타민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 발포 비타민인데 한번 부어볼게요.
레몬 맛? 레몬 맛인 것 같아요.
레몬 맛, 여러분 레몬 맛이에요.
여러분 맛있게 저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어.
여러분, 저희가 오랜만에 진짜 분식 특집을 다시 했는데, 진짜 요즘 저희가 운동을 하고 있어요. 헬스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진짜 운동 끝나고 진짜 돌아오는 길에 분식집이 있길래 진짜 다 털어왔거든요. 진짜로 와, 진짜 너무 맛있어.
근데 맛집이었어. 떡볶이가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완전 쫄깃쫄깃한데.
진짜 쫄깃쫄깃 진짜.
쌀떡볶이.
그러니까 나는 밀떡도 좋은데 쌀떡도 나름 진짜 괜찮다 생각하거든.
음.
진짜 맛있었고, 혹시 오늘 튀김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다 맛있었는데 야채튀김이랑 만두튀김이 맛있었어요.
저는 김말이랑 새우랑 그 다음에 만두랑, 김말이, 새우, 만두, 계란 별로인 건 없었던 것 같아.
아, 맞아, 다 맛있어. 김말이도 맛있어. 계란.
난 다 맛있었어 진짜.
다 맛있었어.
진짜 양념이랑 찍어 먹고 하면 진짜 맛있더라.
그리고 오늘 진짜 이거 치킨 양념 소스가 순대랑도 어울리고 튀김이랑도 어울려가지고 의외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간장, 와사비탄 간장도 너무 맛있었고.
여러분 집에 간장 있잖아요. 간장에다 와사비를 좀 타면은 정말 간장이 엄청 더 맛있어져요.
고급진 간장 맛?
맞아 진짜.
살짝 그냥 간장만 먹으면 살짝 간장의 그런 향이 너무 좀 별론데 와사비를 타면은 더 뭔가 고급진 간장 맛이 나고 어묵 찍어 먹어도 맛있고 튀김 찍어 먹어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맞아요 진짜. 진짜로 오늘 진짜 정말 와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남은 거는 저희가 이따가 먹을 거고요. <laughs>
근데 너무 쫄깃쫄깃해가지고 턱이 아팠어요. 계속 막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턱이 아파.
그러니까 <laughs>
국물도 맛있었어요.
진짜로 오늘 다 맛있었던 거.
음.
진짜.
진짜 이거 분식집 아주머니가 다 먹을 수 있냐 그랬는데 <laughs> 다 먹었네.
거의 다 먹어가지고 진짜.
만족이에요.
오늘의 점수를 한번 내볼까요?
네.
네. 여러분, 저희 오늘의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 난 딱 4점 정도. 왜냐면 딱 4점 정도. 5점은 아닌데 4점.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저희 오늘 방송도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